문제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. A 학교에는 5명의 학생이 있고요. B 학교에는 2명의 학생이 있다고 합니다. 그런데 7명이 원으로 앉을 때 B 학생끼리는 이웃하지 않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합니다. 누구누구를 이웃하지 않게 하는 경우 수의 문제는 그 누구누구를 나중에 꼽사리 끼우면 됩니다. 따라서 A 학교 학생부터 원으로 나열합니다. 그러면 4팩이 되겠습니다. 이 중에 특정한 한 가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A 학교 학생 5명이 앉았다고 생각하겠습니다. 이제 그 다음부터 원으로 나열하는 학생들은 순열로 해석해야 됩니다. B 학생은 기역과 니은이 있었죠. 너 어디에 앉을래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군데 앉을 수 있습니다. 만약에 기역이 앉았다 치면 지금 기역과 니은을 나중에 곱슬에 끼우고 있는 상황입니다. 니은 어디에 앉을래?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네 군데 앉을 수 있습니다. 네 가지 따라서 곱해서 5, 4, 20가지고요. 앞에 4팩 24가지 서로 곱하면 정답은 480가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